네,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공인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 강의 15번째 시간으로 출장 중의 사고와 업무상 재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장이란 사업주의 포괄적 또는 개별적인 지시 명령에 의해서 통상의 근무지를 떠나 특정한 장소에서 용무를 수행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즉, 출장이란 일시적인 근무지로 출발해서 근로자의 사적 영역을 벗어났을 때부터 사업주의 지배관리의 범위를 벗어나 다시 근로자의 사적 영역으로 들어섰을 때까지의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출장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볼 것인지 문제되는데, 출장 명령이 나고 회사에서 출발하여 용무를 마치고 다시 회사로 돌아오는 경로라면 회사를 나와서 회사에 다시 도착하기까지의 동안을 전부 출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출장 명령이 있고 나서 그날은 귀가하였다가 자택에서 출장지에 출발하였다가 용무가 끝나고 다시 자택으로 귀가하는 형태를 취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자택에서 출발하여 다시 자택으로 돌아올 때까지의 전부를 출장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즉, 출장의 개시 시점은 근무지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는 그 시점부터 출장이 시작된다고 볼 것이지만, 사업주의 지시나 특별한 사정에 의해서 다른 장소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도 정상적인 경로를 벗어나지 않는 한 그 출발 장소에서부터 출장이 시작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근로자가 사업주의 지시를 받아 사업장 밖에서 업무를 수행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사고로 봅니다. 다만 사업주의 구체적인 지시를 위반한 행위, 근로자의 사적 행위 또는 정상적인 출장 경로를 벗어났을 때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사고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출장 중의 사고와 업무상 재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업무상 재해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